안녕하세요. 어!
하입니다.
어, 예. 요새 운동하시잖아요.
네, 운동합니다.
아, 운동 시작했죠. 그래서 지금 몸이 너무 좀 아파요.
네. 아파요?
알배겨가지고.
어, 어디가?
있네, 여기.
이, 이게?
음, 나는 뼈가 없어요.
와, 단단하다.
나는 뼈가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이게 다 근육이에요?
이 근육이에요?
네. 아, 여름 하면 뭐예요?
아무튼, 아, 여름하면, 여름하면 또 이제 비키니.
또 시작이야?
비키니예요.
그렇죠.
좋아요. 여름 하면.
바다죠, 바다.
바다, 바다 좋죠.
바다 안에 또 비키니 이렇게 싹싹. 아유, 감사합니다.
이야, 어유, 리시 오줌 얼린 건가요?
아유, 바로, 예.
이게 뭐죠?
니치 오줌을, 어, 예.
리시 오줌 얼린 거예요.
여름하면 뭐죠?
얼음이죠.
예.
아, 다시. 이번 주의 미션의 아이템은 얼음입니다.
아, 이렇게 하고 싶어요?
네.
아, 그럼 다시 같이 해요. 네, 자.
자, 자, 없어서 내가 제작진이야.
다시, 예, 알았어요. 다시 갖다 주세요.
들어올게.
오.
여름 하면, 아, 다시.
아, 너무 빨리 갖다 줬어.
아, 아, 뭐 성급해.
마음속으로 오 초만 세.
여름 하면 뭐예요?
여름하면 뭘까요?
바로
음, 얼음이죠! 야, 이 얼음! 야, 이런 걸 원한 거야?
네.
오늘 첫 번째 게임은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뭐예요?
얼음으로 이러지 말아요, 진짜.
기대돼요.
자, 첫 번째로 누가 먼저 할까요?
안재억이랑 조섭이요.
왜요?
아, 좋습니다.
갑자기? 자, 좋습니다. 그러면 너가 먼저 할래, 내가 먼저 할래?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먼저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맞출게요.
들어주세요. 네. 자, 주제는 뭘로 할까요? 오버워치 캐릭터 할래, 게임 이름 할래?
오버워치 할래요. 요즘 대세는 오버워치잖아.
그래요, 그럼 뭐.
그래요. 오케이, 오버워치 캐릭터를 조금 이름을 써주시고요.
음흠. 자, 됐습니다.
됐나요?
네.
네, 준비가 됐습니다.
자, 보시고요.
어, 잠깐만, 눈 가려요. 이게, 이게, 이게 보이잖아, 이게. 잠깐만.
안 볼게. 안 볼게, 안 볼게.
안 볼 거야? 확실해?
안 봐. 정직하게 안 봅니다.
자, 알았어.
저 안 봅니다.
위, 위치를 바꾸세요.
아! 야, 진짜 똑똑하다.
아, 천재는 멀리 있지 않아?
야, 뭐야?
야, 너네가 멍청한 거야. 자, 준비 시. 작!
어, 어, 한 거야.
뭐라고요?
한 거야.
형제라고?
어.
아, 한조.
어!
정답?
아, 응?
그럼 겐지.
어!
정답!
어!
띵동!
어! 강은 원래 건강을 크게 가가.
키가 작다고요?
어,
조섭!
토르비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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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마치 해적 같아.
아니라고? 좀. 그게 토르비욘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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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해적, 그 토르비욘이잖아. 토르비욘 스킨 중에 해적 있어.
아니, 그냥 그냥 아니.
야, 까르보나라 때처럼 우기지 좀 마. 아니라고 하면 그냥 아닌 줄 알아. 좀.
알았어.
어, 아, 머리 해왔까.
머리를 이렇게 세웠어?
응, 아, 그, 불꽃 같아. 불꽃. 불꽃 뭐예요? 불꽃 뭐예요?
아, 어, 정그래.
땡동! 두 문제.
그거, 그거, 이거 똥말을 계속 얘기할 거예요.
토르비욘.
어, 어, 강은 왜 한 개야?
<laughs> 세 문제, 띵동!
어,
한조.
띵동!
<laughs> 응, 한국인이야.
세 문제.
한국의 디바.
어, 어.
띵동.
이거 너무 쉽잖아.
아니, 그, 그냥 섹시해.
아, 섹시해.
어디서 오호!
위도우메이커.
여섯 문제, 여섯 문제 맞췄습니다.
아니, 질질 끌었어, 이 형.
조섭 씨.
아, 근데 이거 어렵다. 지금 뭐라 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먹겠네.
얘 끄는 걸 잘하네. <laughs> 잘 끌어.
나도 잘 끌을 수 있어요.
뭐, 너무 그래? 자.
얘 문제 잘 내.
이게 물어. <laughs> 왜? 어, 그게
야, 야,
아니, 아직, 아직,
뭐야.
형이 먹던 게 더러워?
아니, 아직 주제를 안 정했잖아.
아, 내가 그냥 들었냐?
그럼 형 먹어봐요.
아니, 이거 그렇게 안 와.
세나?
아, 여자 아이돌.
여자 아이돌?
여자 아이돌.
아, 나 잘 모르는데.
여자 같잖아.
뭐래? 뭔 소리야, 그거?
<laughs> 아니.
뭔 소리야? 나처럼 이렇게 힘센 여자애들 본 적 있어?
힘이 그렇게 세지 않아요.
자, 여자 아이돌.
여자 아이돌 써주세요, 여러분들. 오케이.
너무 많아.
자, 그렇다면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섭 씨 쳐다보시고요. 첫 번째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진짜 모르는데.
<clears throat> Are you ready?
레디!
준비! 시작!
입에서 김 나와.
알아, 없어.
뭐라고?
아, 아,
알아, 없어.
상관없다고?
아,
알아, 없어.
아이오아이.
아, 아, 와,
알아, 없어. 알아, 없다고. 야가 없어.
우와,
야동이 없다고?
양아 없어.
오, 우와.
형, 형, 형 외박하는 이유.
허니슈?
형이 외박하는 이유.
여자친구?
어, 정답, 정답. 아, 아, 오케이.
아, 나는 없어.
두 번째.
어? 엄마, 엄마를 잘못 부르면 이렇게 돼.
두 번째.
엄마가 가족 보험 때문에 피부를 피를 봤다고?
어, 어떻게 들으면 그렇게 듣는 거야?
엄마, 어, 엄마가 없어.
엄마가 없다고? 노엔?
엄마가 없어.
엄마 출타?
아, 엄마, 어, 어, 엄마 없다고요, 진짜로.
엄마가 없어.
노맘, 노마미? 빅마마?
김강한 엄마 큰 거고.
엄마가 없다고?
예. 네.
Only father?
애기들이, 애기들이, 애기들이 엄마 볼까 엄마 이러잖아.
외국인이라고?
근데 엄마가 없어.
맘노? 맘, 맘스터치? 마미노노? 아니, 너무 어려워, 이거.
그러면 형, 동작 힌트, 동작 힌트.
예, 예, 동작 힌트. 빨리, 빨리, 빨리.
뭐였죠? 몰라, 나도 몰라.
아, 빨리.
네가 만들어놔야 돼.
아, 진짜.
이거 네가 문제를.
아, 빨리! 아, 시간 뭐야, 이거. 아, 이거.
여기, 여기 보세요!
김치?
아, 여기, 여기 보세요!
엄마가 그거 엄마가 너무 잘할 것 같아.
아, 이런, 이런. 나보다 내가 더 커. 나보다 내가 더 커.
아, 나 몰라, 여자애들 잘.
난난 으 난난 으 난난 으 난난 으.
아! 엄마가 없다고.
맥도날드.
끝! 아, 뭐 하시는 거야? 한 문제 맞추고. 마마무 아니에요, 마마무. 엄마가 없으면 마마무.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랬잖아. 누구, 노래는 아는데 그게 누구 노래인지 모른다니까?
그래, 노래 불러줬잖아요. 너보다 내가 더 커.
아니, 모른다고. 그게 누구, 그게 누구 노래인지 몰라.
막 이러고. 여기 보세요! 막 이런 것도 하고.
아, 나 이거 몰라. 모르는지 걔네가 평소에.
걔네, 걔네들 그런 거예요. 막, 여기 보세요! 이러다 갑자기 막 이런 못생긴 척하고.
아.
야, 근데 잘했다. 야, 이거 잘, 하길 잘했다. 야, 이 한 문제밖에 못 맞춰. 이렇게 세상과 무지하게 담을 쌓고 뭐, 절 들어갔어요?
야, 문제를 잘, 문제를 잘 뽑았다. 마마무. 어? 문제를 잘 내.
어, 깜짝이야.
야, 얘가 설명하는데 내가 이런 말을 해도 되나? 이런 아이들이 있었나? 하면서.
아니, 근데 노엠이 뭐예요? 아니, 나는 듣다 듣다 갑자기 노엠.
아니, 엄마가 없댔잖아. 야, 문제 잘 냈다, 이거. 아.
아, 야.
난 누구죠?
야.
자, 제가 이번엔 맞출 차례입니다.
아, 형이래요.
아, 나 이 사람 안 해. 네가 내줘.
돼, 돼.
아니, 아니, 저번에 사마귀 가지고 몇, 사마귀 가지고 몇 분을 끄는 거야, 이 사람 저번에.
돼. 돼. 안 줘. 다 물고 안 줘. 안 줘.
그거 어때요? 지하철. 지하철, 서울, 서울권 지하철 역
역 이름.
오케이.
이름 맞추기.
아, 서울 전체로 해. 야, 서울 전체도 여자 아이돌보다 많아.
그럼 나한테는 안 좋은 거잖아요.
그러네. 아니, 선택지가 다양하니까 좋은 거지.
아, 서울 전체로 그래, 그래. 수도권 다 해.
응.
일단 자, 열 문제 준비가 완료됐고요. 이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지하철 너무 쉬울 것 같은데?
유준호 씨는 입에다가 얼음을 물어주시고요.
아, 근데 나는 이거 연상 잘하잖아. 이래 머리가 하도 좋아갖고. 자, I'm ready.
자, 첫 번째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laughs> 웃긴 걸 생각해.
신림.
응.
아, 진짜 이거는 방송에서 얘기해.
아니, 어떻게 전 여자친구 사는 데라고 말하는데 어떻게 맞지 않아요? 전 여자친구 사는 곳이라고 했잖아요. 그건 신림이지 뭐.
쓰레기다 진짜.
야, 이 사람이 잘못한 거야.
벽을 가고 이걸 했다고 말고.
뭐라고요? 뭐라, 뭘 했다고 안
뭐라는 거야?
뭐야?
했다고요?
교육을 받으면
뭘 받으면?
이걸 했다고 말고.
이걸 박으면, 이걸 박으면 뭐?
교육을 받으면 음,
교육을 받으면
아,
이걸 했다고 말하고.
그거를 했다고 말한다고요?
음.
아,
교대!
아니에요.
교대가 왜 나와 여기서?
교대역 아니에요? 교, 교육을 받으면.
아니에요.
노래 불러봐.
아, 왜 그걸 굳이 하나 더 먹어?
일부러 이상하게 불렀는데.
이런 역이 있어요?
어? 가수 이름이야. 힌트 가수 이름이야. 가수 이름.
아! 네가 너무 그리워.
그래.
네가 너무 그리워.
가수, 가수를 맞추라고, 가수 이름.
하수가 뭐?
어?
이, 이분 가수였어?
아!
이수, 이수.
아! 이수!
아, 이거 웃긴 거 되게 많았는데. 아, 그래, 형 뭐예요? 전 여자친구를 여기서 왜.
음.
현여.
아, 형제 친구라고 한 거.
근데 <laughs> 현 여자친구, 전 여자친구 했잖아요.
어, 그럼 진짜 신기하네. 형, 형 지금 여친 신림 살아요?
음.
조용해. 닥쳐.
왜?
닥쳐.
왜?
어, 신기하다.
왜?
아, 왜 셋 다 신림이네?
시키면!
콜라!
한다.
아, 이제, 이제 참을만해요, 형. 참을만해요. 아, 빨리. 자! 자, 이 부에서 봬요!
그렇게 얘기하지 마요. 동영상 편집할 거 엔딩을 치라고요.
그래.
동영상 편집할 거로 엔딩 치라고 그러면 <laughs> 재밌는, 아, 아닌데. 그럼 뭐라고 쳤어요, 우리?
지금까지 억섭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지금까지, 업!
다시 해.
지금까지, 업!
아니, 이게 웃고 있잖아. 웃음 멈춰 말하고. 그리고 발 흔들면서 해, 너는.
지금까지, 업!
아니, 카메라 안 보이잖아.
아, 진짜. 지금까지, 업!
자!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호였습니다. 안녕. 안녕. 빨리 인사해.
안녕!
안녕.